계명대학교 김영문 교수입니다. 요즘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. 예, 그분들의 가장 큰 애로사항 중에 하나는 창업 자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예, 하지만 최근 정부에서는 어, 기술을 갖고 있는 창업자들에게 많은 자금을 지원을 하고 있는데, 오늘은 그 정부가 지원하는 다양한 창업 자금에 대한 정보를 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이 제가 운영하는 창업 길라잡이 카페입니다. 포털 사이트 다음에 개설되어 있는데요. 제가 잠깐 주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주소를 보시면 카페 점 다음 점 넷 슬래시 아이소호 투잡스입니다. 카페 이름이 김영문교수의 창업 길라잡이입니다. 이 카페에 한번 접속을 해보시면 정부가 지원하는 그 다양한 창업 자금에 대한 정보를 알 수가 있는데요. 지금, 어, 보시는 정부 지원 창업 자금이라는 그 말이 보이시죠? 바로 이 게시판을 클릭하시면 최근 정부가 지원하는 다양한 창업 자금에 대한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, 어, 하나 공지사항을 하나 또 말씀드리면, 이게 지금 총정리라고 보이시죠? 정, 어, 창업 자금 지원 정부 및 관련 기관의 종류해서, 어, 요 글을 그 클릭을 해보시면 창업 자금을 지원하는 모든 그 정부 또는 그 일반 기관들에 대해서 자세한 정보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중소기업청도 있고 또 중소기업진흥공단도 보이시죠? 그 다음에 기술보증기금, 또 신용보증기금, 또 신용보증재단, 또 뭐 소상공인지원센터라든지 한국여성경제인협회 등 지금 이 창업자금을 지원하는 기관들의 그 홈페이지 주소, 인터넷 주소가 있는데요. 이 주소로 클릭을 해보시면 예비 창업자들 아니면 뭐 기술을 그 갖고 창업을 하는 기술 창업자들에 대해서 어떤 종류의 자금들을 지원하고 있는지 모든 정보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포털 사이트 다음입니다. 김영문교수의 창업 길라잡이 주소가 카페 점 다음 점 넷 슬래시 아이소호 투잡스에 오셔서 어, 지금 화면으로 보이시는 정부 지원 창업자금 게시판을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. 창업을 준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